다니엘 천사백이십칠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. 저는 친정엄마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, 제게 불안증이 남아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 어릴 때부터 저는 집을 떠나거나 아니면은 차를 타거나 할 때에 낯선 곳을 갈 때 더더욱 저에게 불안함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화장실을 다녀와야 했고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디를 갈 때는 항상 들려야 하는 곳이 되었습니다. 그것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제가 지금은 떠오르는 기억이 없습니다. 하지만 이것이 어릴 때부터 있었던 그러한 습관이고 그것이 불안해서 온다는 것을 발견합니다. 이제 이 불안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. 주님, 제가 이 불안증을 모두 떨쳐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아멘.